오래지 않아 소슬한 바람에 갈대가 처량히 울고 아슬아슬한 상로에 나뭇잎들이 떨어질 것을 생각하니 나의 머리는 나로도 알 수 없는 맑은 기운에 경쾌하여지는 듯 하면서도 두 어깨는 알 수 없는 무거운 그림자에 눌리는 듯이 가슴이 묵직하여서 견딜 수 없다. 금년의 가을은 농촌 세농들에게 더욱 살기를 줄 것이다. 어느 해 가을이라고 세농들의 즐거운 가을이라마는 그래도 여름내 흘린 땀방울이 방울방울이 익어서 황엽을 재촉하는 바람에 금파를 일으키는 들에 찬 곡식이삭을 바라보는 그들의 즐거움은 큰 것이다. 그렇게 잘 익은 쌀알이 결국은 그들의 생명의 영양이 못되고 도리어 그들을 달달 볶아서 여름내 지친 그들의 몸을 더욱 쥐어짜게 되지만 그러면서도 익어 늘어진 벼이삭을 목전에 보는 즐거움은 그들의 가슴을 흔들게 한다. 연전 어떤 사찰에 있을 때였다. 그 사찰 앞에는 몇 두락의 논이 있었다. 그 논을 소작하는 사람은 40 넘은 노농으로 그는 15리 밖에 있는 마을에서 매일 새벽마다 왔다가는 사찰의 모종이 울려서도 이슥한 뒤에 가는 일이 많았었다. 그 해는 기후가 순조로 나가서 그 몇 두락의 벼는 이삭마다 탐스럽게 익었다. 모여드는 참새떼를 쫓느라고 밭머리로 돌아다니며 쨍쨍한 맑은 볕 아래 산들거리는 바람에 황혼같이 흔들리는 논판의 황도를 바라보는 노농의 기쁨은 컸다. 늙음과 고생으로 주름이 억세게 잡힌 그의 검은 얼굴에는 지나간 고생을 잊은 듯이 미소가 늘 흐르는 것을 나는 보았다. 그러나 그렇던 벼를 베어 밭머리의 마당을 닦고 타작하는 날 보니 그 결과는 전혀 지주와 채기의 용량을 채우고 말게 된다. 거두는 기쁨에 웃음이 흐르던 노농의 얼굴에는 검은 구름이 흐르고 노농의 아내인지 점심을 지어 가지고 왔던 늙은 촌부는 4, 5세 된 어린애에게 젖을 물리고 타작 마당가에 둘러앉아서 눈물을 짓던 그림자는 지금도 눈앞에 어른거린다. 생각하면 어찌 눈물만 지을 일이랴. 얼굴에 흐르는 검은 구름만으로서는 그들의 가슴에 서린 괴로움과 슬픔과 원한의 한 부분도 드러내지 못할 것이다. 입을 것을 못 입고 먹을 것을 못 먹으면서 노유가 봄부터 정성을 다하여 지어놓은 쌀알을 입에 넣어도 보기 전에 남의 소유로 돌아가는 것을 생각하면 피를 토할 일이요, 미쳐서 날뛰어도 시원치 못할 노릇이다.
그처럼 나중에는 그의 손에서 깡그리 나가버리는 것이건만 그들은 그것이 잘 익기를 원하고 잘 익은 벼알을 바라보는 때 찰나 사이건만 지나간 고생과 앞에서 기다리는 비극을 잊어버리고 기쁨의 미소를 금치 못한다. 그러나 금년 가을은 그들에게 그러한 순간의 희열이 남아 주지 못하게 되었다. 달 넘어 계속되는 한발은 단면에 균열을 내고 불의의 순환은 좀 남은 작물을 쓸어갔으니 들에 찬 누런 이삭을 바라보는 기쁨은 둘째로 앞에 닥쳐올 태산 같은 걱정에 절반은 죽었을 것이다. 지주가 흉작을 아는 척 할 리 없고 염라 사자 같은 채기의 독촉이 늦추어질 리가 없으니 닥쳐오는 이 가을은 그들에게 무엇을 줄 것인가. 풍작의 가을에도 견딜 수 없어서 형제와 처자가 산지 사방으로 객신 지지를 잃어버리고 있는 이때에 조그만 천해조차 못 입은 사람의 전정은 불언가상이다. 거기다가 기후까지 변하여 미구의 상로가 내리고 뒤를 이어 빙설이 쌓일 터이니 흐르는 세월이 어찌 그들에게 원수 같지 않으랴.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이 내려서 마당가에 시들은 풀포기를 울리고 이 기퉁이 저 기퉁에서 벌레 소리가 요란히 흐르는 것을 보고 들을 때마다 흐르는 세월에 늙는 생명보다 여름이 가고 가을이 되는 것을 두렵게 생각할 것이다. 생활에 혜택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처럼 괴로운 가을이나 그와 반대의 사람들에게는 즐거운 가을이다. 산가들에 익어 늘어졌던 누런 이삭을 거두어 갑갑하게 닫아두었던 창고를 채우고 닥쳐오는 엄동설한을 그윽히 기다리는 만족의 희열은 더욱 말할 것도 없거니와 산들산들한 바람에 등골에 흐르던 땀방울이 걷히는 기쁨도 큰 것이다. 불같은 여름볕에 가슴이 서리었던 뜨거운 김이 갈대에 울리는 맑은 바람에 쓰러지고 몸을 적시던 끈끈한 땀방울이 걷히면 느릿하던 세포가 단단히 줄어들고 만사에 내키지 않던 마음까지 맑은 바람을 타고 맑은 하늘로 오르는 듯이 활기를 띠게 된다. 하늘에 빛나는 물같은 달빛을 보나 나뭇잎이 시원스럽게 걷힌 산곡을 고요히 울리는 샘소리를 들으나 모두 텁텁하던 여름의 무거운 더위를 벗어나서 맑은 정신으로 새로운 활기를 띠게 된다.
등화를 가치니라 하여 가을을 독서의 호시기로 지목하는 것도 사람의 머리가 맑아지는 까닭일 것이다. 찌는 듯한 더위에 온갖 물것까지 들이덤비는 여름밤에는 등불까지 더위와 물것을 더욱 불러들여서 귀찮고 갑갑하다. 그렇던 등불도 대지에 찬 이슬이 흐르면서부터는 여름의 그 등불이나 다름없는 등불이건만 보면 볼수록 더 밝아 보이고 친하면 친할수록 등불과 마음은 한 덩어리가 되는 것 같다. 소슬한 바람이 상로에 젖은 잎들을 울리는 밤, 그러한 등불 밑에서 서적을 대하고 고요히 앉아있으면 개인 마음은 장장을 따라 우주의 넓은 들을 자유롭게 오락가락하고 있다. 흐트러졌던 마음이 한 갈래로 보이고 구속이 되었던 마음의 굴레를 벗어 자자구구를 따라 자자구구 이상의 무엇을 찾아나가는 쾌락은 무엇보다도 가을이라는 시절이 주는 크나큰 선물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다. 가을은 실로 독서자에게는 없지 못할 가을이다. 가을은 청결한 맛으로서만 사람의 마음을 씻어주는 것이 아니라 알 수 없이 스며드는 슬픔으로서도 사람의 마음을 씻어준다. 봄도 사람의 마음에 슬픔을 흘리고 가을도 사람의 마음에 슬픔을 흘리되 애연한 봄 마음에 흐르는 슬픔과 청징한 가을 마음에 흐르는 슬픔은 맛이 퍽 다르다. 애연한 봄에 흐르는 슬픔은 자줏빛 안개 속에서 흘러나오는 단소 소리같이 애연하지만 청징한 가을에 흐르는 슬픔은 칼을 만지는 장사의 노래같이 강개하다. 하나는 여성적이요, 하나는 남성적이다. 깊은 밤 남은 등불 밑에서 서리에 젖은 기러기 소리를 들어보라. 늙은이 젊은이 할 것 없이 그 소리를 무심히 듣지 못할 것이다. 밤을 울리는 그 소리는 슬프면서도 씩씩한 맛이 있고 그윽하면서도 맑은 맛이 돌아서 차마 들을 수 없으면서도 오래오래 듣고 싶다. 듣고만 싶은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가슴에 흘러드는 그 소리는 다시 듣는 사람의 입으로 흘러나올 것 같고 그 소리에 몸이 실려서 넓은 들 높은 산을 지나 멀리 멀리 가지는 것 같이 슬프면서도 그 슬픔은 구속에서 몸을 뺀 슬픔으로 도리어 시원한 쾌락을 불러온다.
그러므로 가을의 슬픔은 봄의 슬픔과 같이 사람을 마취케 하는 슬픔이 아니라 여름 더위의 끈끈한 땀에 기운 잃은 세포를 올올이 씻어주고 더위에 잠겼던 마음을 씻어주는 쾌락을 일으킨다. 어느 때나 이렇게 자연은 같은 것이다. 그러나 고르지 못한 인사는 자연을 모두 같게 대할 수 없게 된다.